한증막이네, 한증막. 아, 친구가 사온 로제 와인. 왔어, 왔어. 덥지? 어, 나 예쁘게 하고 왔네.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예. 비룸은 이렇게 이걸 쓸 수가 있대요. 베란다를. 엄청나요. 아, 그만 나가요.
거기에 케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케이크 맛있네.
어, 저 케이크 맛있어. 오늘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뭔가 치즈, 치즈, 무슨 치즈, 무슨 치즈 이렇게 올라가 있더라고.
더우다.
아, 너무 더우다. 비 오듯이, 세수하듯이 오지 않니? <laughs> 아, 정말 왜 이렇게 얼굴이 지금 씻겨져 나가고 있어. 손수건을 들고 있는데도 <laughs> 아유, 줄줄 흐르네, 줄줄 흘러.
야, 밖에 엄청 시원해.
어, 어, 밖에 저 열어놓는 게 더 시원할걸. 아, 맞아. 아, 진짜 그럴 듯.
내 무게 부러질 것 같은 생겼는데. <laughs> 잘 버텨주라.
어, 더워. 더워. 시원하다고 해도 덥다.
오늘 날씨가 좀 대단한 것 같아.
아니, 근데 바람은 부는데.
그대 누군가의 치료.
잔잔 좀 다행이네. 먹어볼까? 응. 왜 촛불 안 켜도 이거 완전
무슨 맛인데?
진짜 그렇게 놀랐어.
<laughs> 음료수 같지?
응.
아, 이게 무슨 맛이지?
로제. 로제 스파클링.
무슨 음료수 뭐 같은데.
야, 얘네도 일회용. 와, 알코올 없는 것 같아.
이러다가 진짜 쓰러지는 거 아니니?
진짜 시원 안 혹시? 응.
우리 어떻게 happy birthday 할래?
Happy birthday 한번 해야지, 그래도.
어, 휴대폰 줘봐라.
케이크 있는데.
찍어줄게. 응. 기본으로 찍어? 어플로 찍어?
어플로 찍어, 그냥. 어플이 기본이지.
어, 오케이. 어, 어플이 기본이지.
어플이 내 얼굴인데.
어.
시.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만에 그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안 빠지니? 조절을 못하는 건 왜 그러니?
이 하나 가지고 코로도 되게.
야, 삼십오 뽑았으면 못 갈 뻔했다.
그러니까.
오늘 안에 못 갔다.
몇 개 넣어드릴까요? 하면 하나요. 어, 신기하다. 플라스틱이구나. 근데 금속처럼 생겼다. 신기하네. 이거 설거지?
사진에만 나온 거야.
음.
공간이 넓어서 빨리 안 되는 것 같아. 삼십칠 도더라. 응. 저기 안도.
음.
여기가 옥상이라서 전체를 다 가는 더 춥더라고.
음.
그, 나는 아무 틈 거기에 아, 둘이서 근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둘이 같이 내려. 야, 클로즈업이라 이거 왜 이렇게 화장돼 있어?
어찌?
멕시코는 어쩔 수 없다.
아저씨처럼 숨겨놓고 이렇게 <laughs> 올림픽을 보고 있어. 너무 웃긴다.
아.
나 뭔 얘기한다고? 엄청 심각하게 아, 와 이러길래. 그래서 너무 웃긴다. 뭐 하고 있나 했더니. 갈아입었어. 갈아입은 거야? 어, 블라우스 갈아입었어. 기억 안 나.
나 한 번만 찍어주라.
누가? 나 상대팀이?
그 처음에는 또 자책골로.
우리나라가?
아니 상대방이 어 자책골을 너무 나는 서- 그래서 우리 어 우리 골대가 아니
그 나라가? 건방진 거 아니야? 외국에 혼자
공개 갈아입었어?
너무
변신하고 있다.
이게 유튜브의 정성 수준 아니야?
진짜 모르게 계속 이벤트처럼. 나중에 몇 번 맞, 바꿔 입었는지 맞추면.
아니 옛날에 해봤는데 어두운 날 이게 아까 보니까 가로머리였잖아. 그래서 그런가 이게 이 소리 듣기 좋네.
일단 어렵네.
어, <laughs> 일단 린이 야 시키지 말자.
그린이 이러면서. 어,
우리 보리차 한 잔씩 먹자.
어, 이거 한 잔씩 먹자.
어, 그러자.
이따 비 그치면 차 타고 나가가지고 드라이브 할까?
어, 그러자.
저기 서봐라. 됐다가. 어, 서봐라.
사진 찍으면 망했나?
서봐라.
자연스럽게 한번 어,
안녕.
물고기 한번
찍혔나 보다. 안 찍혔을 수도 있다. 되지 않을까? 내 서볼게.
다리 딸리게
아유.
얘들아 발 내밀어야 뒤로 보인다.